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랑이 팀장입니다. 여러분, 어, 더운 날씨에 수고 많으시죠? 이제 어, 문재인에 대한 사정도 어느 정도 가시권 안에 들어온 것 같고요. 힘이 납니다, 여러분. 불끈불끈이 장마철이지만 힘이 납니다. 여러분, 어, 제가 한동훈을 지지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제가 누굽니까? 어, 저는 전문 유튜브도 아니고 저는 그냥 여러분들과 같이 많은 유명한 유튜브들의 어, 방송을 보고 또 신문을 보고 방송을 보면서 시사를 어, 생각하는 평범한 당원입니다, 여러분. 대구 경북의 당원일 뿐입니다. 그러나 저는요, 이번에 어, 본격적인 전당대회 유세가 들어가면 누구보다 어느 후보의 지지자보다 더 한동훈을 위해서 열심히 뛰기로 어, 작정을 했습니다. 가장 어, 장쾌하고 멋진 응원을 어, 윤석열 대통령님을 일 년간 어, 따라다니면서 어, 후보 유세를 했던 호랑이 팀장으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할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소 제가 좀 늙었는데 어, 좀 찍어 바르고 어, 제가 열심히 뛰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한동훈을 왜 지지하실까요? 저는 어, 우리 한동훈 음, 씨가, 한동훈 어, 장관이, 비대위원장이, 후보가 어, 유일하게 이 보수 정당에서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 그러니까 열성적인 지지자들, 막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어, 응원 팬들을 어, 보유하고 있는 지도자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야당에는 뭐 이재명인 말할 것도 없고, 어, 말하자면 어, 문재인, 뭐 노무현 시절부터 시작해서 이런 팬덤을 형성해오는 정치인들이 아주 정치권에서 요즘은 뭐 개딸이라고 해서 개망난이들이 팬덤을 해서 나라의 정치를 어지럽히는 부작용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만은, 한동훈 장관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지금 한동훈 장관의 어, 방문지에 방문해서 피케팅을 한다든지 연호를 한다든지 박수를 친다든지 어, 계속 그 출발지와 도착지에서 열심히 응원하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그 후보 자신에게 큰 어, 사기를 진작시켜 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미치는 영향이 크고요. 제가 지난 총선 때부터 어, 현장에서 바라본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팬덤들은 굉장히 젊고요.
깨끗한 분들이요, 어, 정말 어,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온다는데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도 에스엔에스 상으로나 여러 가지에서, 어, 여러 가지 응원이 막 심지어, 어, 지금 타 후보들 지지하는 사람들이 한동훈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뭐 잘해봐라, 배신자한테 그래 엮여서 돌아가봐라, 뭐 나중에 한번 보자, 뭐, 나, 뭐 끝을 맞춰보자, 뭐 또다, 뭐 저는 배신자를 따르지 않습니다라든지, 우리는 뭐 아주 배신자를 좋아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이런 팬덤층을 형성하고 있다. 그 다음에요, 여러분, 저는 한동훈 지지하시는 우리 팬덤층이나 굳건한 팬들이, 어, 이번 선거에도 지난 총선 때 그 거리마다, 거리의 한동훈 방문지마다 와서 일, 이천 명의 그 자발적이고 한동훈이 뭐 잘생겼고 못생겼고 똑똑하고 야당에 대해서 할 말을 잘하고 갈, 그동안의 갈등을 많이 해소시켜 줬다는 데 대한 어떤 감동에서 나온 그런 팬들이, 그런 당원들이 결국 이번 전당대회 당대표를 결정할 것이다. 에스엔에스에서 너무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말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어, 크게 작용해서 결국은 대세로 갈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제가 한동훈에 대해서 여러분 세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제가 꼭 이 가치를 우리가 이 가치의, 어, 세 가지를 기도의 제목으로 생각하자. 화두를 참고하자. 이 세 화두를 참고하자. 이런 권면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첫째, 한동훈의 개혁성입니다, 여러분. 지금 국힘은 이대로 가면, 이대로 가면 원희룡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죠. 정말 이번에만큼 망설여지는 선거가 없습니다. 원희룡을 따르자니 한동훈이 아깝고 한동훈을 따르자니 원희룡이 아깝습니다. 그러나요, 원희룡은 기존의 우리 국힘의 정치 살아있는 현실의 정치인입니다. 그러나 한동훈은 아직 게스트적인 성격이 강합니다. 우리를 도와주고 우리한테 힘이 돼주고 우리의 파이를 키우는 정치인이다. 그래서 경험은 일천하지만 야당이나 일반 중도층 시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창구 중에 첫째, 한동훈의 개혁, 국힘을 개혁하기 위해서는 한동훈을 뽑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 두 번째, 싸움딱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대야 싸움딱이 없어서 항상 우리는 뒷북치고 답답해하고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에서 우리들끼리 모여서 한탄하고 왜 국힘은 싸우지 못할까? 이런 한탄을 많이 했습니다. 첫째, 한동훈을 통해서 국힘을 개혁하자. 내부 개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싸움딱이 필요합니다. 보수의 싸움딱이 부족한 것은 이건 뭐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미친 개망난이 그렇지만 마포 걸레 보십시오. 정청래 보세요. 저것도 정치인이라고 법사위원장이라고 대한민국의 권력 서위 십 위 안에 안 들어가겠습니까? 정말 미치지 않았습니까? 이 사회가, 이 나라가. 싸움딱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론과 법리와 감성으로 뭉쳐진 감각 있는 정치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 윤 대통령님의 성공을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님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 당 안에서 오른쪽 날개와 왼쪽 날개가 함께 걸어가야 됩니다. 일방 대통령실 바퀴만 굴러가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끼리 좋으면 안 됩니다. 우리끼리 좋으면 선거에 반팔, 우리끼리는 자위행위가 될지 몰라도 판판이 집니다. 당의 수레바퀴도 균형 감각을 가지고 잘 굴러. 그렇다고 싸우고 적대하고 윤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이 싸우면 이건 끝장이죠. 둘 다 끝장이고 우리 보수가 괴멸되고 다음 정권 창출이 안 되죠. 두 사람은 그런 어리석은 길을 가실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쨌거나 국힘을 개혁하자. 두 번째, 싸움딱이 있어야 된다. 세 번째, 윤석열 대통령 성공을 위해서 나는 한동훈을 지지한다. 이 세 가지의 화두를 굳건히 쥐고 좌고우면하지 말고 우리가 밀고 나가면 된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로 확신하느냐? 여러분, 팬덤은 굉장히 어떤 정치인이 쉽게 가질 수 없는 큰 메리트입니다. 팬덤이 있다면요, 저라도 도지사 나가고 대통령 나갈 수 있죠. 팬덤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캐리어도 없으니까 못 나가지고 일반 당원으로 머무를 뿐이죠. 그러나 보통의 국회의원들이 아무나 팬덤이 생깁니까? 팬덤이란 것은 마음의 열화와 같은 열기입니다, 여러분. 감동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자꾸 너는 좌파니까, 너는 김어준 방송 봤으니까, 너는 뭐 중국하고 친하니까, 너는 좌파니까, 너는 선거에 망, 선거 망친 사람도 망쳤다는 표현을 하면 안 되겠죠. 선거에 실패했더라도 재기할 수 있죠. 또 할 수 있죠. 얼마나 반성을 해야 됩니까? 반성을 일 년, 이 년 해야 됩니까? 지금 정치적 프로그램은 다가오는데요. 그럼 너는 하지 말란 얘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우리 파이는 모두가 이번에 반성했으면 우리가 또 새로운 것을 위해서 새로 공부해서 서로 전략을 짜서 이겨나가자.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 김경율이 한 게 안 돼. 이렇게 다 빼면 여러분요. 저는 그러면 삼, 사십 대에 한때 어, 노무현 대통령님을 좀 좋아했습니다. 여러분 활동도 좀 했습니다. 그러면 너는 그랬으니까 너는 안 돼. 저는요, 저만큼 지금 현재 우파에 열심히 사람도 없고요. 저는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우리나라가 자유민주 시장경제, 우파 경, 건설 이런 것에 또 보수, 따뜻하게 보수 정신이 더 저는 강고해졌습니다. 그럼 니 그러면 니 그랬으니까 하지 마 이러면 저는 윤 대통령님 응원을 위해서 제 사비 천만 원을 들어서 일 년을 후배들과 호랑이 팀을 만들어서 다닌 거는 넌 안 돼 이렇게 잘라버릴 것입니까? 누가 누구를 저한테 돌을 던질 수 있습니까? 그래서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굳건히 짚고 자고 오면 흔들리지 마시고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